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8일차까지 하셨습니다. 많이 하셨네요. 8일차에 이제 접두사 5개 공부한 거, 이것에 대한 리뷰를 같이 볼게요. 예. 먼저 aware 하면은 이 a는 뭐 in이나 at 같은 말이 돼서 뭐 in sleep, asleep 이런 식, at sleep 이런 걸 줄여가지고 asleep이 된다 이런 설명 기억나십니까? 얘네들이 독어 기원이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 나머지 말들은 전부 라틴 기원인데 독어에서 기원한 말들 접두사들 같이 좀 봤었죠. 그리고 observe라는 말은 요게 serve라는 말이 keep 이거 아주 중요하고 이제 관찰하다와 준수하다라는 두 가지 뜻 있었던 거. dict가 dictionary 말하다, subject 던지다, transfer 이렇게 나르는 거, 예, 이런 것도 기억나시죠? 자, 문제 같이 풀게요. notice는 이렇게 탁 눈치챈다 알아보다니까 보다 관찰하다라는 object를 넣고요. Forecast, foresee 미리죠. 그래서 pre로 바꿔서 predict. Conscious 하면 SCI가 여러분 과목 중에서 science의 SCI다 알다여서 aware 동의어고 conscious of, aware of이 됐고요. 그 다음에 transmit 하면 이게 보내다여서 transfer 접두사가 같고 그러면은 이제 어근이 transmit이 동의어면 어근이 확 다르지 않는 이상 이렇게 같은 접두사를 가진 말을 동의어로 생각하게 되죠. 예. 접두사가 큰 의미가 있으니까요. The matter, topic, theme 이러면 a personal matter, 개인적인 문제다 할 때 어떤 주제라는 말, subject 예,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다음에 접두사 쓰겠습니다. 이제 오늘 공부한 접두사 여러 개여서 a도 있었고요. O, observe 할 때 ob, 그다음에 subject 할 때 sub, trans, 그리고 pre 이렇게 공부를 했죠. 자, 준비하다 하면 뭐 넣어야겠습니까? Prepare. 그다음에 공급하다 하면은 밑에서 채워 넣어준다. Supply. 얻다면 obtain. 반대하다면 oppose. 그다음 번역하다는 옮기는 거니까 translate. 비슷하면 alike. 예, 여러분들 이렇게 술술 되시죠? <laughs> 합니다. One of the keys, 열쇠들 to learning anything. 와, 이거 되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배우는 데의 열쇠. 키, 열쇠는 뭐뭐에 라고 to하고 다녀요. 열쇠로 어디로 가서 문 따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면 뭔가를 배울 때 열쇠들 중에 하나가, 열쇠가 이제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is being of how you learn 해서 어떻게 네가 배우는지에 대해 알고 있으면 좋다. 이런 얘기겠죠. Being aware of how you learn.
배우는 방식, 네가 배우는 방식 무슨 말이냐면요. Some people은 learn by listening, 들으면 잘 되는 사람이 있고요. Some by reading, 읽어야 잘 되는 사람이 있고요. Some by doing physical activities, 몸을 움직여야 잘 배우는 사람이 있어요. Like writing or saying something out loud 해가지고 뭔가 physical activities가 있어야 잘 배워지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Usually a combination of these methods is helpful. 예, 그렇죠. 요거를 다 조합하면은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듣기도 하고 또 눈으로 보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그리고 몸도 움직이고 이러면은 뭐 아주 좋겠죠. 아, 만약 once라는 건 일단 이렇게 우리말에서 해석하고 만약 당신이 알면, 그러니까 혹은 when, if나 when 당신이 알 때 you know your learning style. Once you know your learning style, when you know your learning style. 그러니까 if, 우리나라 말은 일단 뭐뭐 하면 이러니까 if처럼 생각을 많이 하는데 보통 when에 가깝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when you know your learning style, 당신이 당신 learning style을 알 때, 일단 알면 보통 이제 일단 뭐뭐 할 때, 일단 뭐뭐 하면 정도로 해석해 놓으십시오. Once you know, 그러니까 이게 될 때 이거죠. 당신이 learning style을 알 때, learning will be easier, 더 쉬워지고 and more enjoyable 했어요. 여러분, 형용사의 두 종류, 짧은 형용사, easy 같은 형용사하고 enjoyable 같은 형용사가 있잖아요. 둘이 뭐가 다르냐? 이게 짧다, 독어 기원, 좀 길다, 라틴 기원, 기원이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얘네들을 더라고 말할 때는 easier 이렇게 뒤에다 붙이고요. 얘네들을 더 즐겁다 할 때는 앞에다가 more enjoyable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런 규칙도 이 단어들의 어떤 기원이 어떤지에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일단 once you know your learning style 이게 되면 될 때 learning will be easier, 더 쉽고 and more enjoyable하다. Don't be afraid to try many methods. 자, 그럼 그걸 알려면 many methods를 시험 삼아 한번 시도해 봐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노력이라기보다는 여기서 try의 뜻은 시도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걸 두려워하지 말고 many methods를 try 해보세요. To find out, 알아내야죠. Which are best for you 했는데 지금 여기 which를 are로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which is best for you 해도 되고 which are best for you 해도 되는데 여기 빠진 말은 which methods are best for you 이런 게 빠진 거죠. 어떤 방법들이 가장 좋은지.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최고로 좋은 걸 하나라고 하지를 않는 경향이 많아요. 아, 이것도 진짜 좋구나. 이것도 진짜 좋구나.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 왜냐하면은 사실 이제 제일 키가 큰 사람, 우리 반에서 제일 키가 큰 사람 이러면 딱 한 명이지만 이 방법이 제일 좋다 이럴 때는 이 방법과 저 방법 사이에 아주 뚜렷한 객관적인 objective한 차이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best하다라고 하는 걸 여러 개로 좀 설정하는, 여러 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So which are best for you. 문법 틀린 거 아니고요. 이렇게 쓰는 거 자연스럽고 들어가야 할 말은 how you learn을 알아라. 이런 내용이었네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벌써 day 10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거 우리 day 20까지 하고 나면 엄청 실력 늘고요. 한번 다시 복습하면 진짜 많이 늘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강의 후기, 거기 유튜브에 댓글 이런 거 이제 살펴볼게요. 조금 있다가 저는 이제 강의 끝나고 요거 좀 이제 8일까지 하고 있고 20일까지 마무리하고 나면 마포 중앙도서관 새로 개장하는 중앙도서관에서 2권하고 3권 가지고 수업할 겁니다. 그래서 그 수업 준비를 좀 기대하고 설레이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중등과정, 고등과정, 대학과정 하면 영어 어휘가 엄청 이제 옛날하고 달라지겠죠? 예, 여러분 목소리 듣고 싶습니다. 강수정닷컴 리뉴얼한 새롭게 멋지게 단장한 강수정닷컴에 여러분 의견 좀 기다릴게요. 와서 알려주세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